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은 LA 국제공항에는 하루에도 수만여 명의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모여드는데요. 공항과 질병예방국에서는 캘리포니아의 감귤 산업을 위협하는 질병 유입을 막기 위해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하늘 기자의 보도입니다.
감귤 그린병으로 알려진 황롱빙 HLB. 감귤류의 모든 종에서 나타나는 세균성 질병으로 이 병에 걸린 감귤은 녹색으로 변하다가 몇 년 이내에 죽게 되며 치료가 불가능해 가장 치명적인 식물 질병으로 간주됩니다. 최근 LA 지역의 한 곳에서 HLB에 감염된 감귤류 나무가 발견되면서 20억 달러 규모에 이르는 캘리포니아주 감귤 산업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특히 LA 국제공항을 통해 드나드는 여행객들을 통해 HLB에 감염된 과일과 채소, 식물 등이 캘리포니아주로 옮겨올 수 있어 여행객들에게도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여행객들은 타주나 타국으로부터 어떠한 종류의 감귤류도 반입할 수 없으며 말린 감귤류 또한 들여올 수 없습니다.
감귤이라든지 이런 자몽이라든지 한국뿐만이 아니라 모든 다른 나라에서 모든 과일을 저희가 엄격히 규제하고 있는데 바로 그 이유는 식물성 질병이라든지 해충 때문에 그런 것을 이해해 주시고 씨앗도 마찬가지고요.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을 맞은 LA 국제공항은 K9 팀을 투입해 농식물 세관 검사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또한 여행객들에게 세관 신고서를 반드시 정확하게 작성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입국 신고서에 보시면은 11번째에 과일, 채소, 식물, 종자, 식품, 곤충이라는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 식품이라는 거는 모든 먹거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꼭 신고를 해주셔서 반입이 되는 식품들은 가지고 가실 수 있게 해드리고 안 되면은 저희가 적당한 폐기 처리를 할 수 있게끔 하고 있기 때문에.
한편 개인적으로 가정에서 감귤 나무를 키우고 있다면 매월 정기적으로 HLB 감염 여부를 확인해야 하며 가지치기한 잎사귀나 가지는 완전히 말린 후에 이중으로 포장해 버려야 합니다. 해충이나 질병에 의심되는 경우 캘리포니아 농무부 핫라인을 통해 전문가의 도움을 즉시 요청해야 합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